이건 제 분야. 이건 진짜 나만의 분야. 물론 나만의 분야라기보다는 많은 제테크 관련 유튜버들이 했던 거기도 하고, 저는 이제 이걸 실천하고 있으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걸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게 싫어요. 뭐라고 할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이 주식 사가지고 제가 이만큼의 수익을 냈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을 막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고 막 조바심 내게 해주고 이런 건 저는 되게 싫어요. 음, 이런 건 저는 되게 싫은데, 저는 이제 이런 관점에서 제가 이걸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보다 더 좋은 환경에 계시기 때문에 저보다 더 쉽게 저와 같이 이렇게 마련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에서 제가 이걸 얘기를 해드리는 거지, 절대 제가 잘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거를 제가 자랑합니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초자산이 이백팔십이만 팔천구백십오 원으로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렇죠. 여러분들 뭐 삼월장 폭락장 때 많이 고생도 하시고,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저는 또 사회를 보는 게 주수입원이었어요. 적게 벌면은 한 달에 이십만 원 벌 때도 있었고요. 보통 이게 사회를 보고 나서 팁을 받았을 때 그걸로 이제 연명하는 그런 부분이 크기 때문에 버는 게 한 사십만 원, 많으면 뭐 육십만 원, 뭐 예전에 소시적이 잘 나갔을 때는 백사십만 원도 벌고 한 달에 그랬는데, 제가 한 달에 사십만 원 막 이렇게 벌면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제가 아마 지난번에 생방송 테스트 했을 때 잠깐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그거에 따른 전략으로 했었는데 이 방법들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것도 준비를 했습니다. 제테크의 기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테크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돌격방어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 맞아요. 주식도 제테크예요. 네, 그리고 주린이님은 뭐 디읍 비읍 이읍 이거 뭐야. <laughs> 많은 사람들이 제테크라고 하면은 주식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제테크의 기본은 저는 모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소소하게 크게. 네, 이 모으는 행위에 대한 모든 것이 저는 제테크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아니에요. 저 별로 안 대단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적금도 제테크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뭐 펀드, 부동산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제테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저는 가장 먼저 이 시드머니를 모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돈이 있어요. 돈이 많은 사람도 그렇고요. 돈이 적은 사람도 그렇고요. 이 씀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항상 돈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많아도 돈이 없어요. 그리고 적은 사람들도 역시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것. 우리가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것이다. 그렇죠. 예전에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저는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수입이 있으면은요, 일정 부분에 대해서 씀씀이를 써요. 그냥, 그냥 써요. 수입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써요. 그리고 나서 신용카드를 쓰게 되면은, 신용카드라던가 이런 걸 쓰면은 이 씀씀이가 무한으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수입은 일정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씀씀이에 대한 거는 제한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우리는 돈이 없고, 그리고 나서 또 수입이 생겨오고, 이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모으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정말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거거든요. 예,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건데, 제가 이렇게 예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바로 통장 쪼개기예요. 요거는 실제 제 후배들에게도 계속적으로 말을 하는 부분입니다. 통장 쪼개기. 만약에 여러분들이 급여를 백만 원 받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급여를 백만 원 받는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저는 통장을 최소 한 두 개 정도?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쪼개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주거래 통장입니다. 이 주거래 통장은요, 어, 보통 백만 원을 받는다고 했었을 때는 삼십오만 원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뭐 여기서 또 쪼개기도 해요. 여러분들께서 체크카드 같은 거 사용하실 때 뭐 얼마 이상 쓰면은 이만큼의 혜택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만큼에서 이만큼까지 썼을 때 뭐 만 원밖에 안 돼요. 할인 혜택이. 그런 제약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들한테, 그러니까 자녀분들한테 알려주면 되게 좋아요. 요거는 특히 학생 때부터 습관을 기르면은 되게 되게 좋아요. 네. 자, 그래서 주거래 통장 같은 경우 이게 용돈도 돼요. 용돈을 만약에 백만 원 받는다고 했었을 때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겠다 그러면 이십오만 원을, 이십오 퍼센트죠. 이십오만 원을 여기다 넣고, 그리고 내가 뭐 이것저것 사는 데에는 십만 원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주거래 통장에 대해서 삼십오만 원을 넣고, 그 다음에 네, 뭐 집세라던가 공과금, 뭐 인터넷, 뭐 핸드폰 요금 요런 것들을 삼십만 원으로 집어넣는 거죠. 비상금 통장, 저는 이 비상금 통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비상금 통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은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갑자기 아프시다라던가, 아니면 내가 갑자기 아프다라던가, 아니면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난다라던가, 아니면은 뭐 경조사가 일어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돈이 나가야 된다라던가, 더 나아가서는 이 비상금 통장에 경조사 통장을 따로 떼기도 합니다. 예, 그렇게 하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경조사를 제가 사회를 보면 사회를 받지 경조사비를 제가 챙겨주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주변인들도 다 이해를 해요. 그래서 비상금은 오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목표 통장이 있어요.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 목표 통장이 왜 중요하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목표 통장 없이 여기 이 주거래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돈 모으는 재미라던가 아니면은 계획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곧 과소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목표 통장, 아 나는 일 년 후에 여행을 가야지, 그런 식으로 내가 신상 가방을 사겠다, 아니면 나는 컴퓨터를 사겠다, 그럼 이제 목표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따라서 시비를 나누세요. 목표로 해서 요거를 모아놓은 다음에 어 나는 여행으로 목표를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그런 경우에는 이십만 원은 제테크 통장으로 간다라던가 아니면 비상금 통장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제테크 통장입니다. 이 제테크 통장을 통해서 펀드, 주식, 씨엠에이 요거를 이십만 원씩 넣는 거예요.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의 연금보험을 들어놓고요. 나머지 금액을 주식 투자로 하고 있어요. 그 나머지 금액을 쌓고 쌓고 싼 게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요거 쌓고 쌓고 쌓다 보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지금 이것도 제가 수익금 다 실현하면 천만 원 넘을 것 같아요. 삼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저 월급 받는 거 십일월부터 월급 받았거든요. 인턴이기 때문에 월급이 그렇게 세지도 않아요. 저도 그렇게 많이 버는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을 수 있었던 거는 이렇게 통장 쪼개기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금액을 운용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통장 쪼개기도 좋긴 한데, 아 나는 좀 다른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던가 아니면 이 통장 쪼개기에서 업그레이드 버전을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은 바로 할인 통장이에요. 이 할인 통장이 뭐냐면은요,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짜리 물건을 칠십만 원에 샀어요. 삼십만 원이 남죠. 여윳돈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고정비에다 넣어가지고 내 월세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도 있고요. 비상금에다도 예, 채워놓을 수가 있고요. 목표 통장에다가 이 목표치를 좀 더 올려가지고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아니면 내가 여행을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좋은 데로 더 가야지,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겠죠. 아니면은 주식 통장 이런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재테크에 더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낄 수 있는 건 뭐냐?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좋은 것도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안 좋고 힘들고 다들 그렇죠. 경제도 너무나 어렵고요. 그래도 좋은 걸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요즘에 도시락 싸고 다니는 게 유행이 됐어요. 옛날에는 직장인분들이 다 밖에서 사 먹었어요. 가격이 비싸잖아요. 자, 우리가 밖에서 한 끼를 사 먹는데 보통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의 금액이 나온단 말이죠. 이십 일을 써. 그러면은 이십만 원이 그냥 식비로 나가버려요. 이게 쌓이고 쌓이면은 장난 아니거든요, 그게. 그래서 차라리 도시락을 싸라. 아, 나는 전자제품을 살 건데 나는 꼭 새 거를 사야 돼.
새거 있어요. 미개봉으로 해가지고 새 거를 싸게 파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백만 원짜리를 구십만 원에 판다라던가 이렇게 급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선물을 받았다라던가 아니면 뭐 당첨이 됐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전자제품 같은 거 당첨이 될 때는 세금을 납부를 해야 돼요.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내가 들인 비용이 아깝기 때문에 이거 그냥 내가 받아서 얼마 받고 그냥 빨리 처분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새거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중고나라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리퍼 제품 같은 경우를 이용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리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해 주는 거는 전자제품은 좀 여러분들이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침대라던가 가구라던가 이런 것들도 리퍼 제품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아낄 수 있는 건 아끼자. 그리고 우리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 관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카드를 하나 가지고 쓰는 거는 굉장히 좋지만, 왜냐면은 실적이라던가 아니면 혜택이 모아지기 때문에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게 있잖아요. 실적이 얼마만큼 쓰는데 이게 한도가 만 원까지만 할인이 돼요. 그 이상은 안 해줘요. 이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크카드를 쓰거나 아니면은 신용카드를 쓸 때 여러분들의 계획에 맞춰서 분할을 해서 쓰는 게 더 유리할 때도 있습니다. 물론 신용카드 중에서는 혜택을 다 모아서 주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썼을 때 좋은 것도 있지만, 반대로 이만큼밖에 할인이 안 돼요 이런 것들도 꽤 많기 때문에 어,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수도세라던가 전기세라던가 신용카드는 고정비를 낼 때 되게 유리해요. 딱 이만큼 쓸 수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는 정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 가스 이런 것들은 첫 달 할인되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고정, 어, 신용카드로 쓰시고, 내가 주로 쓰는 카드들, 항공 마일리지를 쓸 거야, 아니면 나는 포인트를 모을 거야, 아니면 난 할인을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아니면 본인이 주력으로 쓰는 체크카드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은 자, 제가 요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체크카드를 볼 때 제가 이거를 뭐 돈 받고 막 뒷광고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비교를 할 때 가장 좋은 사이트가 바로 이 카드 고릴라라는 사이트입니다. 조건별 검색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면은 나는 남자야, 그리고 나는 삼십 대고 나는 체크카드를 쓸 거야. 어, 그런 체크카드를 누르고요. 그리고 이 지금 이게 방송을 같이 키다 보니까 버벅대서 그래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나는 어, 나는 항공 마일리지를 모을 거야. 여기서 내가 검색된 상품 보기를 딱 눌렀을 때 이 체크카드에 관련된 우체국, 뭐 케이비, 하나 이런 식으로 가격 비교처럼 내가 이렇게 카드를 골라서 볼 수가 있어요. 내가 한 달에 쓰는 비용이 이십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십만 원에 맞춰서 내가 요 체크카드를 쓰는 거죠. 그러면 혜택을 풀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신용카드를 봐야 돼 라고 하면은 또 신용카드를 이렇게 비교를 해도 되고요. 아, 나는 포인트 모으는 게 더 좋아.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서 또 볼 수도 있어요. 아, 지금 이런 체크카드들이 있구나. 그리고 여기서 비대면으로 신청도 가능합니다.